안녕하십니까. 시공명리학의 정현입니다. 이제 봄이 와가지고 날씨가 조금씩 풀리는데요. 지금 꽃샘추위라 많이 추우신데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자, 삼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순서가 바른 경우 안 바른 경우 설명을 하고요. 조금 좋은 경우가 나쁜 경우를 설명하는데 오늘은 좀 좋은 케이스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사주가 나쁜 케이스가 더 많죠. 요즘은 아, 그 사주 예문에 대해서 대통령 사주들을 많이 지금 유튜브나 이런 데서 나오는데요. 그런 분들의 어떤 그런 사주의 일상도 있지만 우리가 이론을 조금 더 충분히 여러 가지 경우를 보다 보면 자기만의 어떤 그런 이렇게 누적되는 것들이 있으면 경험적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주는 어떤 이론이 어떻게 되는가를 자기가 조금 깨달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해묘미 삼합이 있습니다. 해묘미 삼합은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뭔가의 물질의 변형을 주고 우리가 끊임없이 변환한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묘미를 가진 사람은 끊임없이 공부를 한다든지 취미를 배운다든지 이걸 배우다가 저걸 배우고 저걸 배우다 이걸 배우고 그래서 끊임없이 뭔가를 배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막 운동에 꽂히다 그러면 운동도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렇게 끊임없이 뭔가 변화를 주면서 변화를 추구하기 때문에 패션 감각도 약간은 묘가 들어가면 또 패션 감각이 또 좀 있고 을목이 있으면 굉장히 화려하다. 병화가 있으면 더, 더 화려하겠죠. 자, 이 부분은 어, 신의 을미, 을묘, 무인입니다. 일단 여름에 을목은 굉장히 화려하다. 끝발대로 기질대로 나가는데 해묘미 삼합이 있으면서 자, 무술대운에 들어왔습니다. 요 무술대운에 들어와서 자, 이분이 무술대운에 계유년이 왔는데요. 자, 계유년은 을계무라는 삼자 조합이 형성하게 됩니다. 을계무가 형성됐을 때 우리가 화려한 봄날 같다. 특히 미월의 을계무는 굉장히 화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묘유충 밑에 지지로는 육합충이 오고 밑도 어, 충도 오지만 어, 을계무라는 위에서 화려한 계절이 또 암시가 되죠. 그래서 어, 무술대운에 이 무토가 오면서 을목이 무토로 향하고자 하는, 꾸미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막 일어나면서 계수가 오면서 을계무라는 조합이 딱 짜지면서 이분이 이때 계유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자, 묘유충으로도 우리가 지지궁이 충이나 합일 때 부부궁이 어, 결혼이나 어떤 이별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일어나는데요. 자, 묘유충으로 봐도 되고 을계무로 봐도 되도, 봐도 되고 이런 경우에 굉장히 화려하게 결혼을 했다. 좋은 일이 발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무토가 왔을 때 을목이 움직인다는 점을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주예문은 계축, 정사, 신유, 무자입니다. 여기서 정사월에 계수가 이렇게 뜨면 무지개가 화려하게 뜬 것 같은 그런 형상인데요. 앞에 연월의 정계충은 우리가 법조계다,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이 스물여섯 살 갑인대운에 들어왔을 때, 갑신년에 왔을 때 사법고시에 패스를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사법고시에 패스하기는 참 쉽지 않죠. 하늘의 별을 따는 것 같은데 지금 대통령 후보도 뭐 구수만에 됐다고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렇듯이 공부를 잘해도 이게 관운이 약하거나 그럴 경우에 몇 수씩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관운이 없어도 정말 노력했을 때 관운이 약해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하라고 얘기를 해주는데요. 사유축 삼합이 밑에 있는 경우는 이게 바로 숙살지기 검경의 물상이다 이렇게 하고 조직의 물상이다 이렇게 표시하죠. 그러면 신유라는 신금이 요 사월에 여름에 태어났지만 사유축 합을 깔고 있으면서 이런 법조계 쪽하고 앞에 이 정계충이 법조계 물상과 사유축 합도 법조계 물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고, 특히 사화가 또 신금을 반짝반짝 빛내주기 때문에 괜찮은 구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갑인 요 대운에 딱 들어왔을 때 굉장히 빠르죠. 스물여섯에서 이 정도 같으면은 뭐 어느 정도 괜찮다고 보는데 갑신년 이천사 년으로 봅니다. 이래서 이분이 굉장히 머리가 총명한 앞에 정계충도 있지만 정계신이라는 금이 화에 달궈져서 수기가 있을 때 굉장히 똑똑하다. 자, 금은 화와 뭐든지 그렇지만 특히 신금은 수기도 반드시 필요하고 화기가 있으면서 금을 달궈져서 수기에 딱 들어가서 삼자 조합으로 정신임이나 정, 정임계, 정임계나 정신요 계수 정화 임, 수, 신금이 있잖아요. 정화 금이 불에 달궈져서 수기에 오면 굉장히 머리가 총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계 구조나 정신임 구조나 굉장히 총명하다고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연월의 정계는 엄청 똑똑하다, 균형을 맞추다. 그래서 법조계와 인연이 있고요. 갑인의 갑인 또한 법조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아주 바르게 자기 코스를 잘 갔다고 이렇게 암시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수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더 좋은 구조라고 할 수 있겠죠. 이쪽으로 넘어서 수기가 오면 또 굉장히 더 똑똑한 거를 발휘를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천간 이 기본 구조에서 머리 좋은 거를 다 짜고 있었고 운도 괜찮은 운을 만나서 갑인이라는 건 새로운 출발을 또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갑신년에 굉장히 좋은 일이 일어나서 그래서 이제 합격을 했다, 이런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어, 부-, 주로 저희가 이제 나쁜 케이스가 나쁜 일을 더 예방하기 위해서 사주를 더 공부하는 것도 맞지만 좋은 일을 또 우리가 예시를 해주고 그 사람한테 힘을 주고 희망을 주는 것도 한 정말로 괜찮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삼합이 바지런이 됐거나 어, 이렇게 조금 섞여 있어도 어쨌든 삼합을 갖춘 사람은 처음과 끝을 있기 때문에 뭔가 일을 해내는데 오히려 음, 빠진 글자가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물론 결혼이 뭔가 잘 해놨다 그거는 아니고요. 여기서는 을계무 조합의 좋은 점과 또 대운에서 일어나는 방향과 무토가 왔을 때 을목이 움직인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일지궁이 합이나 충일 때 뭔가가 일이 벌어지고 그걸 부부간의 어떤 문제라든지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럴 때 분명히 젊은 시절에는 결혼을 많이 한다는 거를 아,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